지난번 강의 서두에서 시편 4편의 내용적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1절 보시면 이것은 서론부로서 서론적 간구가 언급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간구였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절에서 8절 보시게 되면 여기선 결론적 간구와 고백이 다뤄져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하나님을 향한 간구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간부에 해당되는 2절에서 5절 이 본문에서는 시인의 적들을 향한 교육적 선포가 다뤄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대상은 사람들이었고 사람들을 향한 선포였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서론적 간구에 해당되는 1절의 내용과 그리고 두 번째 소단락에 해당되는 2절의 내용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특별히 2절은 이 시의 중앙부, 곧 적들을 향한 교육적 선포에 해당되는 2절에서 5절의 서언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시인이 수사학적 의문문을 통해서 이제 높은 자들에 해당되는 사람들, 곧 분의 이슈에 해당되는 사람들의 죄를 질타했습니다. 너희 높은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언제까지 헛된 일을 좋아하며 거짓 신을 섬기겠느냐? 이런 말씀이 다뤄져 있었습니다. 이어서 전개되는 3절에서 5절, 여기서 이제 그들이 실천해야 하는 의무에 관해 전개합니다. 이제 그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절에서 5절 본문을 표준 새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4편 3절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들, 곧 하시드라고 표현되어 있죠. 하시들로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 그래서 언약에 충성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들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신다. 너희는 분노하여도 죄짓지 말아라. 잠자리에 누워 마음 깊이 반성하면서 눈물을 흘려라. 5절 보시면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님을 의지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4편 3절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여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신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히브리 본문 보시면 우데우 키 히플라 아도나이 하시드로 아도나이 이슈마 베코르이 엘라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 첫 번째 단어부터 보시면 우, 데우 그러면 우 접속사 vav에 해당되죠. And 그리고 데우 그러면 야다의 명령 2인칭 남성 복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알지어다, 알아라. 그래서 영어 성경 잠깐 보시면 NKJV 보시면 But know that the Lord has set apart for himself him who is godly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NRSV 4장 3절 보시게 되면 But know that the Lord has set apart the faithful for himself. The Lord hears when I call to hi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데우 그러면 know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것의 원형은 야다, 알다, to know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명령형으로 사용돼서 알지어다, 알아라. 표준새 번역 보시면 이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의미상 이제 의역에 해당됩니다. כי הפלא אדוני, כי 무엇 무엇을 접속사 that에 해당되죠. הפלא 여기서 보시면 이 היפלא라고 하는 표현은 פלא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옵니다. 이 פלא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에 7번 나옵니다. 그 중에서 이제 4번에 걸쳐서 출애굽기에 나오는데 이 단어의 의미는 구별하다, set apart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기 본문 보시게 되면 여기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돌보신다라고 하는 의미와 직결돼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표준새 번역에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라, 이렇게 돌보다라고 하는 의미로 번역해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돌보시는가? חסיד לו, 그에게 충성하는 사람, 언약에 신실한 사람, 하나님께 헌신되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각별히 돌보시고 살펴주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본문 אדוני ישמע בקוראי אלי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אדוני, 여호와 하나님께서 ישמע, 샤마에서 나오죠. 들어주신다. 그래서 이것은 칼형 미완료 3인칭 남성 단수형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여호와께서 들어주신다. 어느 때 בקוראי, 여기서 קוראי라고 하는 말은 물론 맨 끄트머리에 대명접미사 이, 내가 무엇 할 때 1인칭 공성 단수죠. 그래서 קוראי, 내가 부르짖을 때, 누구에게? אליו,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한번 표준새 번역으로 보시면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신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특별한 단어들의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우선 היפלא라고 하는 동사부터 좀 보겠습니다.
ודעו כי הפלה אדוני חסיד לו, 바로 여기에 나오는 이 동사 הפלה, 이것은 매우 특별한 단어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단어의 원형은 פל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구약의 총 7회, 7회에 걸쳐서 나옵니다. 이것은 니팔형과 히필형으로 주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 단어가 출애굽기에서 4번 나오는데 모두 구별하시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8장 22절, 9장 4절, 11장 7절, 그리고 33장 16절에 언급되어 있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네 곳에서 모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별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그 구별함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연결돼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장 4절 보시면 너희는 분노하여도 죄짓지 말아라. 잠자리에 누워 마음 깊이 반성하면서 눈물을 흘려라. 바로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히브리 본문 보시면 רגזו ואל תחטאו אמרו בלבבכם על משכבכם ודומו סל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단어 רגזו 보시면 רגז, 일반적으로 이제 분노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여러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두려워하다, 떨다, 두려워 떨다, 분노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여기 표준새 번역에서는 이것을 분노하여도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 רגזו라고 하는 말은 이제 רגז의 명령 2인칭 복수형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하여라, 그러나 죄짓지 말아라 이런 의미로 사용된 그런 표현입니다. ואל תחטאו, 여기서는 תחטאו라고 하는 말은 חטא라고 하는 말에서 나오죠. חטא, 죄짓다. 그래서 תחטאו 그러면 너희들은 죄를 지어라. 그런데 그 앞에 알이 있죠. 그래서 부정사 not에 해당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죄 짓지 말아라. 그리고 אמרו בלבבכם, 여기서 ב는 전치사 in, 뭐뭐 안에 또는 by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죠. 그리고 이제 לבבכם 그러면 끄트머리 כם 맨 마지막에 대명접미사가 있습니다. 너희들의 마음. 그래서 לבב 이것은 마음이죠. 그래서 너희들의 마음속에, 너희들의 마음속에서 말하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על משכבכם ודעו סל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על משכבכם 이것은 על 무엇 위에, משכב이라고 하는 말은 이것은 잠자리, 자리를 가리키죠. 그래서 너희들이 자리에서, 너희들이 잠자리에서 너희들의 마음 가운데 말하라. 표준새 번역에서는 이것을 잠자리에 누워 마음 깊이 반성하면서 이런 의미로 번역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ודומו סלה 이렇게 되어 있죠. ודומו, 도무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 이제 눈물을 흘려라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또 잠잠하라라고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이 첫 번째 단어 이그주라고 하는 말이 있죠. 이것은 우리 성경에서 그리고 대부분 영어 성경에서 이제 분노하라, 분노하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KJV 보시게 되면 be angry and do not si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NRSV 역시 마찬가지로 be angry but do not sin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자, 이 번역은 이제 에베소 4장 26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라고 하는 이 표현과의 내용상의 일치를 고려한 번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에베소 4장 6절 보시면 분을 내어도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οργίζεσθε καὶ μὴ ἁμαρτάνετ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οργίζεσθε 이렇게 되어 있는 말, 이것은 οργίζω에서 나오죠. 그래서 이건 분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οργίζω의 현재 중간태 수동태 deponent 2인칭 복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분을 내라 명령으로 되어 있죠. 네가 분을 내어라. 그러나 죄는 짓지 말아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것의 성경적 근거는 열왕기하 19장 27절 28절 그리고 이사야 37장 28절 29절 등의 본문입니다. 자, 여기서 시편 4편 4절 이 부분 리구즈에 해당되는 영어 성경의 번역들, 예를 들어서 KJV라든가 NKJV 그리고 RSV나 NIV 이런 데서는 모두 지금 be angry라고 하는 의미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펴본 대로 표준새 번역에서는 이 표현을 분노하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합니다. 물론 리그즈라고 하는 말의 원형인 라가즈, 이 단어는 이와 같이 분노하다, 격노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경우 이 해석은 문맥에 그렇게 잘 부합된다 이렇게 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것의 또 다른 의미이며 보편적 의미인 요동하다 또는 두려워 떨다, 예를 들어서 요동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된 것은 이제 사무엘하 22장 8절이라든가 시편 18편 7절, 그리고 이 단어는 두려워 떨다라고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신명기 2장 22절이라든가 이사야 64장 2절, 예레미야 33장 9절, 50장 34절, 그리고 에스겔 16장 43절, 이러한 본문들에서 두려워 떨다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편 4편 4절 본문에서는 오히려 이것을 두려워 떨다라고 하는 의미로 번역할 때 문맥이 더 잘 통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표현의 앞에 나오는 내용 3절에서 하나님께서 시인의 편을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죠. 곧 하나님께서 신실한 사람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앞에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고 하는 의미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적들의 분노로 연결되는 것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으로 적들이 두려워 떤다라고 하는 것이 좀 더 내용의 연결이 자연스럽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우에 물론 두 해석이 다 가능하긴 하지만 이 경우에는 오히려 그 적들이 두려워 떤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번역을 하는 것이 3절의 내용에 좀 더 잘 부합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이 경우에는 오히려 개역개정이 좀 더 타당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역개정을 잠깐 다시 한번 보시면 시편 4편 4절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4절의 맨 마지막 단어 도무를 보시면 이 도무라고 하는 말은 우리 표준 새번역 보시면 여기서 눈물을 흘려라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 도무 이 말도 문법적으로는 두 가지 번역이 다 가능합니다. 눈물을 흘려라, 잠잠하라. 이 말은 동사 다맘의 칼형 2인칭 남성 복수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동음 이의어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첫 번째 잠잠하다, 두 번째 눈물을 흘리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표준새 번역은 에베소 4장 6절과 연계해서 회개의 의미를 부각시킨 번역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할러데이의 견해를 따른 번역입니다. 미첼 다훗도 이와 유사한 견해를 피력합니다. 그래서 우가릿에 다맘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to cry, weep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바카, 또 다른 이제 to cry를 가리키는 그런 표현, 바카와 병행을 이룬다는 점을 근거로 해서 여기 upon your bed weep 라고 하는 이런 말로 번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ודומו 이 표현에서 바브 접속사 이것을 이제 바브 강세형으로 해석하고요. 이것을 al משכבכם 이것과 직접적으로 연결해서 번역합니다. 그래서 upon your beds weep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 대적자에게 하는 말로서 이해할 경우엔 잠잠하다가 더 문맥에 잘 어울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것은 다소 주관적인 판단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는 잠잠하라라고 하는 의미로 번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SV라든가 또는 NKJV 이런 데서는 be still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NIV라든가 RSV, NRSV 같은 데서는 be silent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거짓된 행동을 삼가해야 하며 자신의 공로를 주장할 아무런 자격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잠잠해야 할 뿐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더 이상 거짓된 행동을 삼가해야 하며 자신들의 공로를 주장할 아무런 자격도 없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잠잠하는 것 이외에 다른 행동을 할 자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본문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무루 비레바브켐이라고 하는 바로 이 표현, 곧 마음속에서 말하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 생각하라, 마음속으로 생각해보라 라고 하는 말로 해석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양심을 살펴보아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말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미첼 다훗 보시면 여기서 examine your conscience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to look into your heart 라고 하는 표현의 의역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경우에 이제 아마르 동사를 to see, to look 이런 의미로 해석한 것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4절은 전체적으로 다음과 같이 번역할 수 있습니다. 두려워 떨며 범죄하지 말라. 너의 양심을 살피며 잠잠하라. 그래서 여기서 신실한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언약 백성을 지켜주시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범죄를 저지르지 말라. 즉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라. 하나님 무서운 줄 알라. 그리고 양심을 살피며 겸손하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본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